안녕하세요, 감자아빠입니다. 오늘은 영상에 나레이션 더빙 없이 바로 진행할게요. 제가 오늘 늦게 와가지고 오늘 영상을 늦게 올리게 됐습니다. 일일 일 영상을 실천하다 보니까 어, 생각보다 너무 바쁘네요. 일단 어, 하품 좋아요. 오늘 감자에게 어, 줄 것은 밀웜입니다. 으, 제가 밀웜을 밀귤에 안 넣어놓고 영상 찍어야지 해놓고 한 세 시간을 스트레이트로 자버리는 바람에 지금 밀웜 상태가 거시기해요. 이게 뭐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 좀 육안으로 지저분해 보여요. 근데 먹는 데에는 지장은 없습니다. 감자가 어, 잡식, 잡식성이에요. 잡식성. 그러니까 초식을 주로 먹기는 하는데 잡식성이에요. 이런 육식 같은 경우를 급여를 안 해줄 경우에 어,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파충류나 그런 친구들 그냥 먹여도 되잖아요. 근데 이제 질병이 오잖아요. 이제 칼슘제나 이런 걸 안 뿌려줬을 때 감자도 마찬가지예요. 질병까지는 안 와도 몸이 조금 쇠약해집니다. 그럼 그게 질병이지. 일단 감자에게 밀웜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 밥, 밥통에 밀웜을 뿌려주고요. 어, 감자가 냄새를 맡고 왔어요. 어, 도망갑니다. 뭐라고 하니까. 일단 감자 밥통에서 음, 와, 이게 이렇게 너무 많이 줘도 솔직히 안 돼요. 감자 이거 봐. 감자 과연. 네? 이런 느낌이 아닌데. 네? 네? 원래 밀웜 엄청 좋아하는데. 집에다가 넣어놨습니다. 바깥에서 먹는 게 좀 불안불안한가 봐요. 아닌가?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맛을 까먹었나? 이상하네. 엄청 좋아했는데. 어? 에? 감자야. 진짜 안 먹네. 어, 이번 컨텐츠 망했네. 할 말을 잃었네. 감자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먹어줘 제발. 이 먹어줘 제발 이거. 우리가 같이 응원할게. 공룡아, 공룡아 응원해. 공룡 밥 먹어요 감자. 제발 먹어요 밀웜. 제발 밀웜 먹어줘. 너 이제 싫어? 갈 거야? 이번 영상은 망했네요. 아, 밀웜을 안 먹어준 감자에겐 안녕. 그렇지. 누워서 인사 받아주세요. 안녕.